안녕하세요. 바다화정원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들은 용월인데요. 제가 잎꽂이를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란 아이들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계속 밖에 나무 선반에 이 아이들을 놔뒀었는데요. 날이 추워지면서 안으로 다 들였거든요. 그래서 다육이 얹어줬던 화분 선반에다가 이 아이들을 지금 다 올려주고요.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 끝 선반까지 있고 여기도 이렇게 다 이게 용월입니다. 밖에 나무 선반에 있을 때는 이 용월들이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햇빛을 다 받고 그 통풍도 잘 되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굉장히 분홍빛을 띄었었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그 물이 다 빠지고 지금 다 웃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내년 봄이 되면은 다시 밖으로 나가면은 그때 다시 이쁘게 물이 다시 다 들어주겠죠. 이 아이들은 제가 석연화라고 소개를 했었는데요. 그 다육이를 많이 아신다는 지인분이 이게 석연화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석연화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니까 이 아이가 고스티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쁘게 이 로제트 안이 분홍색으로 물이 다 들었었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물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완전히 초록둥이가 다 되어 있습니다. 요 선반에 있는 잎꽂이들은 이렇게 떨어지면은 여기다 이렇게 놔두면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뿌리도 내려주고 위에 얼굴도 내밀어 주네요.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지나면은 나중에 땅에다가 심어주면은 이 아이도 다 이렇게 자란답니다. 이 아이들도 제가 조그만 500원짜리 두 개로 키우기 시작했는데 다 잎꽂이로 자란 아이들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 용월 잎꽂이는 영하 5도에도 밖에서 있었던 아이들인데요. 영하 10도가 된다 그래서 안으로 들였는데 들인 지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는 빨간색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날씨가 좀 풀려서 지금 오후 3시인데 이곳 기온이 28도입니다. 이곳은 다육이를 겨울에 보온하기 위해서 안에다가 이렇게 연탄난로를 피워주고 있습니다. 지금 연탄난로를 3년째 피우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고구마도 구워 먹고 밤도 구워 먹고 은근히 재미있어요. 겨울에 연탄난로로 보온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피우는 김에 작년, 재작년은 여기에다가 제가 화분을 그냥 조금 만들어 가지고 연탄난로에 구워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제가 좀 사실은 좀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구우려고 했었어요. 화분을 만들어서 연탄난로에 구우면은 아주 강하지는 않지만 대강 쓰는 거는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유치님께도 이렇게 조금씩 나눠 드리려고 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제가 요번에 엄청 많이 고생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후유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화분 만드는 거는 건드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 화분들 같은 경우도 제가 다 만들어 가지고 연탄난로에 다 구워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름에 아이들이 하나도 물르지 않고 통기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물마름이 굉장히 빠르다는 그런 장점이다 단점인데요. 그것만 잘 조절을 하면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데는 아주 무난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제가 흙토로 만들어 가지고 이 연탄난로에 다 구워서 사용하는 아이들입니다.
이 용월들 같은 경우도 지금 몇 년 묵은 묵은둥이들인데요. 실내로 들이니까 지금 아이들이 얼굴이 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웃자라 가지고 지금 아래에 있는 잎들은 다 떼어가지고 손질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잎꽂이는 귀찮아서 안 하는데요. 얘네 용월 같은 아이들은 이뻐서 제가 떼어 놓으면은 스스로 거기서 자기들이 애들이 굉장히 강해서 잎도 나오고 뿌리도 나오고 계속 그러니까 식구들을 늘려주더라고요. 이 용월 같은 경우는 올봄에 제주도에 가가지고 용월 할아버지 댁에서 한 포트 사다가 키운 것입니다. 올 겨울에 용월 식구들이 또 엄청 많이 늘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